안녕하세요. 네, Beyond BYOD 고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유와 협업을 주제로 구글 문서의 활용 방법과 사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솔루션의 가장 큰 장점은 링크를 통해서 문서를 공유하고 또 공유한 문서를 통해서 실시간 혹은 비실시간 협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영어 수업에서 구글 문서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자, 먼저 구글 문서의 기능을 살펴볼까요? 구글 문서는 기본적으로 MS Word 혹은 한글과 같은 워드 프로세서의 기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기반의 앱이기 때문에 모든 문서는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됩니다. 구글 문서를 생성하는 방법은 총 4가지입니다. 첫째, 구글 드라이브에서의 생성입니다. 구글 드라이브는 구글 메인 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와플 박스 혹은 nine dots라고 불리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등장하는 앱 모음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nine dots 클릭, 그리고 드라이브 아이콘 보이시죠? 네, 클릭하시면 어머나, 네, 제 개인 파일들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가 등장합니다. 구글 드라이브는 모든 구글 솔루션의 허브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데 여기에서 왼쪽 상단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구글 문서를 생성할 수 있는 메뉴가 등장합니다. 왼쪽 상단에 새로 만들기 버튼 클릭, 그리고 구글 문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또다시 새로운 구글 문서가 열릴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 앱 모음 안에서 직접 구글 문서 아이콘을 클릭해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구글 메인 페이지에 오른쪽 상단에 nine dots 클릭하시면 이번에는 구글 Docs의 아이콘이 눈에 들어오죠. 네, 이 아이콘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디폴트로 주어지는 포맷을 사용하거나 새로운 문서 생성 버튼을 클릭해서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새 문서 시작이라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아까 동일하게 구글 문서가 생성이 가능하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보고서나 혹은 에세이, 혹은 리포트, 혹은 서신 등의 템플릿들을 이용해서 기존에 만들어진 그 포맷을 통해 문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보고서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험 보고서의 기본 포맷이 등장하죠. 실험을 마친 이후에 각각의 템플릿 안에 나와 있는 주제별로 학생들 혹은 교사가 내용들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세 번째로 크롬 브라우저의 옴니박스를 통해서 구글 문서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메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자, 옴니박스는 이 안에 주소창이라고 생각되는 이 부분을 말씀하는 건데요. 주소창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안에서 검색도 가능합니다. 자, 이 안에 이제 docs.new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네, docs.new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바로 구글 문서가 생성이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동일하게 문서 생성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구글 클래스룸 내 과제 기능을 이용해서 구글 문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구글 클래스룸의 생성은 역시 오른쪽 상단에 와플 박스 클릭하시고 클래스룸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클래스룸 쪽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클래스룸을 개설한 게 많아서 살짝 로딩이 걸립니다. 이미 개설한 클래스룸에 수업 과제로 가셔서 만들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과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과제 제목을 정하게 됩니다. 저는 구글 문서 생성이라는 제목으로 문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잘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만들기 버튼이 보이거든요. 이걸 눌러주시면 구글 Docs 아이콘이 또 뜹니다. 마찬가지로 구글 Docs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롭게 문서가 생성이 되고요. 자, 생성된 문서를 살짝 살포시 이렇게 꺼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과제 쪽에 이렇게 문서 생성이 돼 있고, 이제 그 문서에 편집 권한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등장합니다. 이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과제 만들기를 하면 학생들에게 문서가 배포가 될 수 있겠죠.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모든 구글 문서는 구글 드라이브 내에 저장되므로 차후에 문서를 다시 불러오거나 편집해야 하는 경우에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저장된 문서를 찾으시면 됩니다. 역시 오른쪽 상단에 와플 박스 다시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시면 제가 아까 만들었던 문서들이 이렇게 보이죠. 네. 구글 문서는 워드 프로세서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지만 몇몇 재미있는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자, 화면 함께 보실까요? 먼저 제가 먼저 미리 구글 문서라는 문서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 채쌤의 도움을 통해서 구글 문서의 장점들 6가지를 모아놨습니다. 자, 문서 내 텍스트를 선택하면 문서 오른쪽에 floating 메뉴가 등장합니다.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모바일 접근성이라는 부분 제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오른쪽 옆에 이렇게 floating 메뉴가 등장하는데 총 3개의 메뉴가 등장하지만 오늘은 첫 번째 메뉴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란색 아이콘 말풍선 모양 가운데 플러스 표시가 보이시죠? 자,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또 댓글에 대댓글을 통해서 문서 내 특정 문구나 내용에 대한 의견을 공동 작업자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실제 한번 댓글을 남겨볼까요? 자, 여기서 훌륭한 기능이네요 정도로 댓글을 남길 수도 있고요. 또한 그 댓글에 또다시 맞습니다 정도 대댓글도 계속해서 남길 수 있죠. 댓글을 통해서 토론도 가능합니다.
또한 동일한 구글 워크스페이스 내에서 공유된 구글 문서에 참여한 공동 작업자들은 채팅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통도 가능합니다. 화면의 우측 상단 참여자 리스트를 보시면요. 옆에 조그만 말풍선 모양의 아이콘이 눈에 띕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채팅 표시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입니다. 자, 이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문서 편집에 참여하고 있는 공동 작업자와 실시간으로 채팅이 가능합니다. 눌러볼까요? 네, 여기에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하게 되면 채팅이 가능하겠죠. 네, 반갑습니다. 다른 사용자가 이렇게 채팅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공동 참여자와 함께 채팅을 통해서 문서를 편집하고 공동 작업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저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벗어날 수 있다는 점이 온라인 도구와 디지털 디바이스 활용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설치 기반의 워드 프로세서 대신에 클라우드 기반의 구글 문서를 사용함으로써 학생과 교사는 언제 어디서든 소통과 함께 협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이런 기능들을 우리는 어떻게 수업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구글 문서의 수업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보시는 것은 팀 프로젝트의 개요서입니다. 네, 교사는 구글 클래스룸의 과제 기능을 이용해서 팀별 프로젝트 개요서를 공유합니다. 학생들은 공유된 구글 문서들 중에서 자신의 조에 해당되는 문서에 들어가서 팀원들과 함께 프로젝트 개요서를 작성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댓글을 통해서 학생들은 개요서 작성 중에 각자의 의견을 공유하거나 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구글 문서를 활용해서 동아리 활동 계획서를 작성하거나 활동 평가나 피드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익명성을 바탕으로 진행되는 작업이다 보니까 대면으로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졌을 때보다 훨씬 적극적인 학생들의 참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글 문서를 통해서 교사 간의 협업도 가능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인도 선생님들과 제가 함께 제작한 국제협업 계획서인데요. 링크를 통해서 문서를 공유하고 실시간 혹은 비실시간으로 함께 작업하여 쉽고 빠르게 공동 협업 문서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구글 문서가 없었다면 이메일을 통해서 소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더욱 길어졌겠죠. 자, 여기까지 구글 문서의 생성과 기본 기능 그리고 활용 사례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의 하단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